네, 브레인시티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브레인시티의 가장 북측인 중 S클래스 1블럭 공사 현장이고요. 이렇게 지금 거의 골절 다 올라갔네요, 벌써. 다 올라갔고, 이 뒤쪽이 이번에 분양하는 동원 비스타고요. 여기가 4블럭입니다. 4블럭. 1블럭, 다음이 2블럭, 저 끝에가 3블럭, 후지요. 그 다음에 다시 일로 와서 4블럭, 5블럭, 여기가 그랜드센텀 대관 로제비앙이고, 그 다음 블럭이 이번에 분양하는 메디스파크 6블럭이 될 거예요. 제가 오늘 여기 브레인시티를 저와 같이 브레인시티 처음에 그 토지 입찰 때부터 저랑 같이 일했던 우리 윤기국 소장님 모셨거든요. 물건 갖고 계신 분들 문의 주시면은 지금은 아니지만 이제 향후에 이제 삼성 반도체가 정상화되고 인구가 유입되면은 이쪽도 바람이 불 것 같거든요. 토지 작업차 나왔습니다. 일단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블루칩 부동산 윤기국입니다.
네, 인 소장님이 브레인시티는 정말 많이 하시고요. 토지 거래도 많이 하신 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전문가한테 같이 제가 물어보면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소장님, 일단은 여기가 이제 지원시설 용지밖에 없잖아요. 이쪽은요.
네네. 지원시설 1지역입니다. 1지역.
네네.
2.
그렇죠. 전체가 다 1이고, 전체가 지용지 1이고, 그 1 안에서 또 1이고, 2이고, 여기가 3이죠.
예, 예. 예. 네. 네네.
3, 여기 주차장 용지 있죠, 여기가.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4.
네.
넘어가서 이제 녹지 지나서 이제 5, 6, 7, 8 있는 거죠.
5, 똑같습니다. 5, 6, 7, 8 이렇게.
네네네. 여기가 주차장 용지잖아요.
네.
여기가 토지주를 좀 알고 싶은데, <laughs> 그래서 마트 자리 딱 좋다고 많이.
네. 예, 문의가 많이 오시는데, 주인분이 저떻게 안 나타나시네요.
네네네. 이 방송 보시면은 바로 연락 <laughs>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예.
손님이 있습니다, 여기. 예, 그리고 소장님, 이쪽에 지원시설 용지의 용적률과 건폐율이 어떻게 되나요?
지금 현재 여기가 지원시설 1부터 8까지 있는데요. 이거 여기 거주 지역에 조금씩 조금씩 다른데 일단 가장 메인이 되는 게 지원 1입니다.
네네.
그래서 지원 1은 용적률 60에 건폐율 300%고요.
맞아요. 네.
최고 층수 5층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저쪽에 흰색 펜스 쳐진 집이 5층까지 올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예. 네네. 지금 저기가 1-3-2고요.
네네네.
네이처 타워라고 해서 가장 먼저 착공을 했어요.
네네. 네, 가장 브레인시티 내에서 가장 처음에 시공하는 상가라고 보면 되겠죠.
예.
쉽게 일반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근린 상업시설, 그러니까 뭐 상가라고 보면 되겠죠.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이처 타워가 있고 바로 뒤에 또 지금 새로 건설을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잖아요.
예. 네네.
그 이름이?
브레인 타워고요.
네, 브레인타워.
거기도 지금 아까 통화를 해봤는데 명절 지나고 10월 안에 착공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네. 아무래도 상가기 때문에 건설기간 몇 개월 보세요?
지금 이분 말씀하시는 거는 한 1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내년 9월 정도 이제 그 정도 착공 예상하시고, 바로 앞에 이제 이 블록에 대관 로제비앙 모아엘가가 8월 입주지 않습니까?
네네. 맞아요.
그 시기에 아마 비슷하게 맞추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8월달 입주하니까 9월 정도에 딱 오픈하면은 상가도 바로 그 저 리스크 없이 영업할 수 있으니까 시기를 맞추는 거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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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여기 첫 분양이다 보니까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네네.
지금 사실 고덕이라든가 이런 쪽에는 상가가 잘 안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벌써 지금 착공 전에도 뭐 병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맞춰졌어요.
여기가 이제 항아리 상권이라서 빠져나갈 수가 없거든요. 이 안에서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지원시설 용지가 사실 처음에 입찰할 때 인기가 많았잖아요.
예. 네. 네네.
근데 요즘에 금리가 올라가면서 또 브레인시티 공사가 지연되면서 좀 약간 delay 돼서 약간 좀 루즈한 상태인데, 아마 여기 상권, 여기 18,000세대니까 또 지원시설 용지가 많지는 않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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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네.
고덕에 비해서.
네네.
<laughs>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동원 비스타 쪽 펜스 쳐졌는데 저쪽도, 저 앞쪽도 지원시설 용지 자리란 말이에요. 그죠?
네네.
여기까지가 지원시설 용지 자리라 보시면 되고, 저 앞에 이쪽에 보이는, 이쪽이 그 5블럭과 2블럭, 요 사이길은 녹지 공간이기 때문에 상관없단 말이에요.
네. 이블럭. 예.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기 계신 분들은 여기까지 오거나 아니면 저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선택지가 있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쪽 동에 있는, 북쪽 동에 있는 사람도 일로 올 것이고, 또 남쪽 동에 있는 분들은 아무래도 그쪽 상가 이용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여기 지금 길이 있거든요.
네네네.
이쪽으로 쭉 가면 지금 길이 뚫려요.
맞아요. 뚫려 있어요.
그래서 장당동 코오롱 하늘채 그쪽으로 연결이 돼요.
예. 그렇죠.
네.
이 코너 각지 좋은 땅이네요. 그죠?
네네. 그래서 여기가 뭐 잘 되고 있어요. 착공도 하기 전에 지금 사실 많이 문의가 오고 뭐 계약을 했다고 하는 상황도 있고 그래요.
네네. 메디스타워, 브레인타워가 이제 처음에 그 오픈하는, 처음에 그 완공하는 그 상가가 되겠네요. 그죠?
네네.
네, 이쪽 좋네요. 그래서 여기 있는 토지 지주분들 연락 좀 주시면은, 아무래도 내년부터는 아파트 입주가 시작됐기 때문에 관심도 모아질 것 같으니까, 예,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네.
또 브레인시티 매수 관련 관심 있는 분도 연락 부탁드립니다. 보시죠. 네, 이쪽이 그 2블럭, 대광 로제비앙 모아일가인데, 이 앞에가 이제 초등학교 부지인데, 아마 거의 같이 개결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저 맞은편은 이제 5블럭, 대광 로제비앙 그랜드 센터. 네, 지원시설 용지 이동하겠습니다. 네, 메디스파크 현장에 나왔습니다. 저 흰색 펜스가 메디스파크고요. 네, 바로 뒤에가 5블럭 대광 로제비앙 그랜드 센텀이고요. 여기가 바로 이번에 분양하는 메디스파크입니다. 네. 바로 옆쪽에는 옆에 이제 푸르지오 붙어 있거든요. 이렇게 푸르지오와 메디스파크가 있습니다. 네.
바로 옆에 메디스파크가 붙어 있고요. 모델하우스 보게 되면 이제 녹지 공간이 된 부분이 바로 이쪽입니다. 이쪽이고, 이쪽이 이제 그 건너편에는 이제 푸르지오가 이렇게 건설하고 있고요. 푸르지오 위에는 2블럭 대강 로제비앙 모아엘가, 바로 옆에는 이제 5블럭 그랜드 센텀이 있습니다.
1, 2.
6-12 부지가 될 것 같고요.
예.
여기도 지금 건폐가 용적률이 똑같이 60에 300, 300이고 5층까지.
예. 예, 맞습니다. 네.
저쪽 뒤쪽은 좀 낮더라고요.
예, 거기 다른 지역은 50에 200.
맞아요. 여기가 좀 높은 편이고 용적률이.
예. 네. 그래서 지금 여기도 지금 아마 세 번째로 되는 지역이 여기 지역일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래서 이분 말씀은 뭐 한 11월 정도 되면 아마 착공을 하실 것 같은 느낌이고요. 지금 저는 이 용지가 좋다고 보는 게 일단 두 필지를 해서 크게 합니다. 크게. 예, 크게 진행을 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대각선에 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이쪽 초등학교 인원이 저쪽도 가지만 이쪽으로 더 빨리 많이 올 것 같아요.
네네네. 제일 먼저 초등학교를 하기 때문에.
예. 네네. 그래서 이쪽에 이제 학원들이 넓으니까 또 주차장으로 좀 유리한 부분이 있고 그러니까 학원들은 예.
맞습니다. 이쪽 아파트 건설 시기는 2028년도지만 당장 초등학교가 내년에 개통하기 때문에 상권이 필요하네요.
네. 그렇죠. 요 앞에가 없으니까.
그렇죠.
예.
일단 2블록 보고 시작하는 거네요. 그죠?
네네. 오블록도 있고.
네네.
예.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학원 같은 것들이 잘 들어갈 거예요. 예. 그래서 저도 이제 벌써 뭐 한의원도 한번 소개시켜 드렸고요.
네네네.
예. 입점하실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좌우 대칭이니까 이쪽도 똑같이 지원시설 용지고 저쪽 지금 그 푸르지오 저쪽도 지원시설 용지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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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이쪽에는 지금 아직 뭐 건축 계획은 많이 없는데 매물은 좀 많이 있어요.
네네네. 네네네.
예, 그러니까 뭐 지금 투자하실 분들, 그다음에 내 상가를 짓고 싶다는 분들, 예, 이런 분들은 연락 주시면 예, 매칭 가능합니다.
네네. 네. 네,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선취매에 들어가야 될 시점이긴 한데, 왜냐면 다시 이제 부동산 값이 자꾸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좀 빨리 움직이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예, 예.
예. 네. 네네.
근데 건축비가 많이 올랐잖아요, 솔직한 얘기로.
그렇죠. 건축비는 많이 올랐는데 그냥 말씀을 드리면 사실 여기가 그때 인기가 좋다 그래도 분양가가 낮았어요.
네네네.
평당 뭐 1,000만 원 선 이 정도에서 조금 더 올랐거든요.
네네.
예, 그런 상태다 보니까 고덕이나 뭐 지제역 인근의 그런 뭐 상가들 있지 않습니까? 근린 상가라든가 최근에 막 고덕도 그렇고 지제역 앞에 180짜리 근생부지가 막 2,500에 거래되고 그랬었거든요.
네.
최근은 아니지만 2년 전에.
토지 가격이.
예, 토지 가격만. 근데 여기는 지금 뭐 1,000만 원대 초반에 뭐 매수를 할 수가 있으니까 가격적인 면에서 많이 메리트가 있죠.
이게 좀, 가격 많이 내렸어요, 진짜.
예.
예, 예. 건축비도 사실 상가니까, 이게 아파트하고도 다르잖아요.
네. 그렇죠.
건축비가 또, 여기가 지금 평수가 크잖아요.
그렇죠. 네. 여기는 거의 지금 200평 내로 필지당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예.
예. 조금 자그마한 토지가 필요하시면 지금 뭐 6이라든가 5, 7 이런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니면 좀 자본이 좀 적으신 분들은 저기 점포주택 용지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쪽 점포주택 용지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꼬마 빌딩이라고 하는.
예. 예. 지금 굉장히 저렴한 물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소장님, 여기가 바로 R1이죠, R1.
네네, 단독주택 용지라고 하고요. 예.
네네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점포주택, 상가주택이라고 합니다.
네.
예, 그래서 성격을 말씀드리면, 건폐율 60에 용적률 180%고요. 최고 높이 4층이고 4층 위에 다락을 지을 수가 있고, 지금 전체 그 연면적에서 40%까지 상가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1층은 아마 상가로 많이 지으실 거예요. 2층까지 지으실 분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거는 이제 일부 아주 좋은 자리 같은 경우 그렇게 하신 상황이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장점을 말씀드리면 전체 그 단독주택 용지가 230개 정도밖에 없어요.
네네네.
제가 뭐 쉬어보진 않았지만 고덕 같은 경우는 협태까지 합치면 2,000개 이상 될 것 같고요.
네네네.
여기는 이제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이 인원들이 초기에는 여기 아파트 공사하시는 분, 인부들 이런 쪽으로 소화가 될 거고요.
네네네.
그분들이 다 끝나고 나면 뭐 아주대학교 인원이라든가 카이스트, 그리고 요쪽에 이제 산단들이, 브레인시티 산단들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인원들로 채워져서 공실 걱정이 아마 고덕보다는 날 거예요. 고덕은
원룸 투룸 수요가 있으니까.
삼성에 너무 많이 휘둘려 갖고 삼성이 잘 되면 잘 되는데 이번에 좀 많이 고전을 했지 않습니까?
네네.
여기는 그런 거에서는 좀 비교적 자유로울 겁니다, 아마.
여기 삼성보다는 이제 여기는 저기 브레인시티 내에 산업단지, 두산 카스나라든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런 대기업들이 또 있기 때문에.
네네네, 맞습니다. 예. 예, 예. 네네. 카스 뭐 이런 사람도 있고, 아주대, 일단 아주대 여기가 이교대 근무하잖아요.
네네.
막 간호사들.
네네.
그런 분들 가까운 게 할 수 있는 분들도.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요 라인이 아마 제가 상권이 제일 잘 될 거고, 왜냐하면 여기가 이제 1층 상가들이 있는데, 저 아까 우리가 지원시설 상가 말씀드렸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거기 1층 상가는 사실 임대료가 비싸요.
비싸죠.
그러니까 여기는 저렴하고, 그래서 여기가 먹자골목이 될 거예요.
그렇죠. 먹거리, 그렇죠.
삼겹살집, 뭐 맥주집 이런 것들이 여기에 생길 거예요.
이제 1층 상가, 위에는 이제 원룸 투룸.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여기는 뭐 아까 그 수량에 대한 장점도 말씀드렸지만 가격적인 장점도 지금 고덕보다는 훨씬 저렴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아까 보여준 지원서 용지 사실 좀 돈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규모가 크니까.
그나마 그 한강변 <laughs> 한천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예. 네.
여기 수도권에 그냥 대장 아파트 정도도 안 줘도 할 수 있다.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래서 진짜 저렴한 거는 뭐 3억대 땅도 있어요.
그렇죠. 토지 같은 경우는 여기 평수가 이제 60평, 70평대잖아요.
예, 작은 거. 대신 이제 좀 위치가 안 좋은 거.
다 그죠?
네, 예.
예.
그리고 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데 여기 코너에 남양 코너 각지 평수가 좀 작긴 해.
네네네. 네네.
60 몇 평인데 5억이 안 되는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네, 그 매물도 많이 갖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중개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예, 그러니까 뭐, 네.
또 건축에 대해서 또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잖아요.
네.
네, 건축 관련돼서도 제가 아는 건축사가 있고 하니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윤 사장님도 또 많이 아시니까 또 같이 콜라보로 또 많이 하실 거잖아요.
네네. 네네.
예. 오늘 저기 영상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예.
지금 바쁘셔서 가셔야 되지만 다음에 또 거래가 또 활성화되면 그때 다시 와서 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가 6블럭 정문이 될 것 같고요. 흰색 펜스가 쳐 있습니다. 바로 앞에는 5블럭 바로 2번 게이트하고 마주보고 있어요. 네, 이렇게 쭉 가면 이제 초등학교가 나오거든요.
네, 이쪽에 지금 차들이 많이 주차되어 있는데 여기가 초등학교 부지입니다. 초등학교 부지. 저 뒤에가 이제 중학교 부지. 초등학교, 중학교가 연속해서 있는 거죠. 바로 그 6블럭 메디스파크 건너편입니다. 건너편. 저쪽에 지금 헬리콥터가 날아다니는데 저쪽이 이제 한경대학교 쪽이 되겠습니다. 5블럭 많이 올라갔네요. 네, 이것이 바로 아주대병원과 메디스파크 중간에 있는 그 7150평짜리 대규모 근린공원이거든요. 네, 공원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 흰색 펜스 쳐 있잖아요. 회색 펜스가 메디스파크 자리고요. 바로 그 앞에 공원이 이렇게 펼쳐진 거죠. 네. 지금 수목들도 어느 정도 식재가 좀 되어 있고요. 놀이터도 벌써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예. 공원이 미리 조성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공원이 상당히 크죠. 네, 바로 공원 앞쪽에 이제 40평대 아파트 배치가 되고요. 공원 view가 잘 나올 것 같고, 이 공원이 끝나면 바로 아주대병원 부지가 바로 보입니다. 네. 저 멀리 아주대가 보이네요. 이 도면상으로 가까웠는데 실제 와서 보니까 거리가 좀 있네요. 예. 아이고, 오랜만에 좀 임장 나온 느낌이 나네요. 이 숲을 속을 거니고. 자, 이쪽 도로가, 아이고, 아이고, 도로가 보이는데, 예, 지금 그 건축자재도 많이 쌓아놓은 데가 지금 아주대병원 부지거든요. 예. 네, 이제 도로가 끝나면 이제 앞에 펼쳐지는 곳이 이제 아주대병원입니다. 상당히 넓습니다. 네. 예. 그리고 저쪽에 타워크레인 올라온 데가 이제 한신더휴 7블럭이 될 것이고요. 네, 공원이 이렇게 큽니다. 여기서부터 공원이 시작돼 가지고 저 끝에까지, 예, 공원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40평대 남향은 일조권도 당연히 좋지만은 앞에 공원view라서 시각적으로 굉장히 쾌적하고요. 또 이 도로가 대로가 아니어서 도로 소음도 거기까지 들릴 것 같지도 않아요. 조용하면서 앞에 공원, 어떤 공원의 어떤 그 view를 누릴 수 있다. 그런 메리트가 있는 평형입니다. 40평대가. 예. 저쪽에 한신더휴. 한신더휴와 이 아주대병원 사이에도 공원이 있거든요. 저쪽도 지금 그 나무를 다 심어놔서 조성이 다 되어 있고요. 이 공원보다는 좀 규모가 작긴 한데 저기도 길게 근린공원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브레인시티에는 공원이 많지가 않아요. 공원을 다 이쪽에 한쪽으로 다 몰아놨거든요. 그래서 이 공원은 다 이쪽에 다 몰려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쪽에 이제 한경대학교 보이고요.
예, 공원을 품은 아파트, 병원을 품은 아파트, 병세권, 네, 공세권 아파트입니다. 네, 대장입지의 메디스파크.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